자, 1556패 155점. 그러면은 매칭이 되고 중단을 하면
자, 연을 새겼다.
나의 피가 너의 고통이.
55점이 나와있고 패배가 하나 늘어야겠죠. 그런데 왜 패배는 느는데 패배가 는지도 모르겠어요. 솔직히 점수가 안 까여요. 나가도. 졌을 때 점수 안 까이는 것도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 왜 안 되지? 왜? 일단 패작을 해야 되니까 일단 이 판을 나가야 되긴 하는데 상대방한테 민폐니까 제가 이기던가 지던가 판 끝나고 나가겠습니다. 그러니까 게임 그 종료가 됐다는 게 안 나왔을 때, 승리가 확정 났을 때 그냥 바로 나갈게요.
뜨거워진다.
그럼 어떻게 되나 보자.
뜨겁게 나는 불멸자다.
늦어. 이미 시작됐으니.
더욱 뜨겁게. 스파이더. 나와라. 나와라. 스파이더. 더욱 뜨겁게. 불멸자다. 나와라.
좋은 느낌이다. 더욱 뜨겁게.
자, 나갔어요. 나갔어요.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네오플 직원분 나갔습니다. 나갔으면 어떻게 돼야 돼? 어떻게 돼야 될까요? 패배가 하나 늘고 RP가 100 까여 있어야겠죠? 자, 봅시다. 패배는 늘었어. 는 거 맞나? 늘었겠죠. 근데 RP가 안 까였네요? 분명 아까 메시지에 뭐라고 적혀 있었어요? 나가면은 RP가 100 떨어집니다 라고 적혀 있었는데, 와, 신기해. 왜 안 떨어졌지? <gasps> 너무 신기한걸? 의도된 상황인가요? 아니겠죠? 빨리 좀 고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저는 투신전을 좋아하는 유저로서, 네, RP가 올라가면 매칭이 안 되거든요. 매칭 시스템을 개편을 해주시든가 아니면은 RP가 올라가면 매칭이 안 돼서 게임이 안 돼요. 그래서 매칭 시스템을 개편을 해주던가 아니면은 RP를 떨어뜨릴 수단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안 되잖아요. 그러면은 랭킹 시간대에 투신전을 못 돌리게 된단 말이에요. RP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매칭이 안 잡혀서 랭킹 시간에 투신전을 안 돌리는 사람들이 넘쳐나요. 투신전 많이 하는 사람들 중에는. RP가 쓸모가 없다니까요. 시스템을 개편을 해주든지 보상이랑 그런 거 해서, 아니면은 그냥 좀 RP를 없애든지 해주세요. 솔직히 후자보다는 전자가 나을 것 같아요. 좀 개편해 주시면 좋겠고, 뭐 거기다 지금 쏟을 인력은 없겠지만 둘 다 안 되면 버그라도 좀 고쳐주세요.
그래도 멋진 장비를 가지고.
제발. 예, 부탁합니다.